아싸 뾰로롱.
아싸 택티컬.
아싸 풍선. 아싸 풍선. 아싸 풍선 뾰로롱.
아싸 택티컬 택티컬. 넌 왜 우리 기지 와?
가고 있다.
우리 기지 맨날 막히면.
야, 저기 우리 팀으로 와오네.
우와. 야.
가라.
또.
아이.
아빠, 아들.
쓰면 안 되겠다.
아빠.
잘했어.
슥.
아니.
야.
너도.
끝. 자, 끝!
이상하게 재밌네 정우니 유튜브.
탁주 탁주 쪼꼬 쪼꼬 루루루루루.
이거.
아빠 아빠 정훈 정훈 루.
응? 이거? 제대로 한다.
키트 안 바꾸자.
나 뭐였어?
아무것도 없어.
노키트야나? 아닌데?
아, 이블린이구나.
넌 뭐야?
나 그냥 제이드 꼈어.
제이드가 왜 좋은 거야?
제이드는 침대를 그냥 가서 슈룩슈룩 올라가서 눌리고 그냥 제이드 탁 옆에서 탁 누르면 로리로리로리로리 하면서 탈출할 수.
좀 기다리면 돼.
이거 봐봐라. 나 위치 반응이 딱 대신 쓸모가 없다.
이거 아이템이야? 나 위치방 좋은데 왜 위치방 그럼 버려. 내가 먹게.
안 돼. 나 그거 거기서 넣을 거야, 그거.
뭘로? 그럼 빨리빨리 1tier를 해놓고 게임 진행을 해야지. 알지?
아니, 1티어도 진행 안 해도 돼.
알아 몰라?
알아.
아빠 침대 깨기 작전 들어갈 거야. 1tier 해놓고.
위험할 것 같은데. 슛! 야, 야, 싸워? 한 번 또? 또? 또?
야, 아빠,
응, 아, 죽었어?
뜨지 말자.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아, 진짜 얘네 같은 팀이어가지고 뭐하는지 알겠네.
나 이제 아빠 이제 가고 있다.
넌 왜 우리 기지 와? 이거 봐. 봐봐. 보여? 봐봐.
뭔데 그거?
이거 블록 깨진 거야. 살짝.
왜 깨졌어?
몇 대 맞으면 저러더라고. 좀.
뭐라는 거야?
한나 진짜 꼴보기 싫어. 우리 기지 맨날 막히면.
야, 저기 우리 팀으로 와오네?
우와.
그러게 눈치 없네.
야.
가라.
또.
아빠 주황 깨고 올게.
알았어.
6분에 깰라 그랬는데 안 되겠다, 저 녀석.
저봐 또 오잖아. 넌 좀 그만하라고.
야, 침대가 그냥 깨지네. 저거 뭐야? 저거 돌격하면은 저게 뚫려?
야, 야. 아, 저거 돌격하는 애야.
와, 돌격하면 뚫려?
다이노.
주황색 가서 침대 한번 1차 털고 와야지, 저 나쁜 놈들.
야, 안 맞았어.
야.
아빠, 아빠.
응.
나 잠깐만. 아니, 잠깐만.
기다려. 주황색이었지?
나 죽었어.
아이고, 그래? 그 공룡은 다이노인가 그 타면은 블럭을 그냥 깰 수 있어? 걸어가면?
세라믹 빼고 다 깰 수 있어.
어떻게 걸어가면?
세라믹 빼고. 공룡 뭐 이상한 거 누르면, 공룡 기술.
기술을 쓰는 거야? 그런 게 있었어? 아빠 그런 거 몰랐네.
나 몰라. 택티컬 얻었어.
택티컬 좋은 건데. 아, 그거 쓰지 말자. 아이.
아빠, 아들.
쓰면 안 되겠다.
어.
척. 여기 한 대 쓱, 쓱.
적 온다. 적 왔어.
이젠 막 파랑이 오네.
아빠.
잘했어.
쓱,
아니.
너 유지야? 아니네.
쓱, 쓱.
야!
오케이, good. 쓱. 저거 자. 상대가 포스풀 졌었어. 야, 죽어야지.
왜?
감히 저 친구 어디 중앙에서 에메랄드 아주 쩝쩝 맛있게 먹고 있어.
가서 저거 먹고.
아빠, 또.
뭐지?
정준이 또 다시 한번 시작해. 그러면 아빠랑 형한테 들어와.
아빠.
와, 잘했어, 정준이. 아싸 뾰로롱.
아싸 택티컬.
아싸 풍선. 아싸 풍선. 아싸 풍선 뾰로롱.
아싸 택티컬, 택티컬.
아빠.
슛! 얘 저거구나. 쓱.
야. 너도.
굿!
어.
어디서? 와, 대단하다. 어?
자, 굿!
야. 아빠, 어때?
안 돼? 곧 이길 수 있을 거야.
응.
굿!
노란색은 남았네. 노란색 침대 깨고 끝내야겠다.
아!
그러면 딱 20초 있다가 아빠 침대 깰게.
이게.
6분 되면.
아! 잠깐만. Oh my god.
알았냐고 이 자식아.
알았어. 아, 체력이.
어?
끝났네 뭐.
오반가? 쓱! 뭐야. Oh man.
침대를 깨러 갑시다.
어떠.
침대를 깨러 갑시다.
야, 어떠.
넌! 죽어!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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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침대 깨고요, 도망가고요. 아이고, 아, 못 도망갔다.
슛.
아빠, 또?
빨리 들어와. 왜 안 들어와? 다시 할까?
아! 나 성준아 그만 쳐. 아, 네가 계속 쳤잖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나 바보.
왜? 왜?
석궁이 없는데 화살을 64개나 쏴버렸어.
바보냐? 야, 근데 어차피 적 하나 남았어. 내가 침대를 깼거든. 이번 판에 침대 2개나 깼거든.
아, 그래?
아, 그럼 아빠는 이제 침대 도사야. 열받으니까 우리 것도 깨버려야겠다.
우리 건 못 깨.
아니, 우리 거 깨라고 이걸 없애버려야겠어. 아빠는 이거 에메랄드도 필요 없어, 사실.
아,
이게 뭘까?
노랑 자기 기지 안에 있네.
이게 뭘까? F.
이 자식 이거.
와, 뭐야?
아.
아.
자, 끝!
아, 이런.
어?
아, 새로운 아이템 써보려고 그랬는데.
아빠, 또?
하고 있어. 금방 들어갈게.
아빠, 또?
금방 들어가.
응.